하루 삼 분 투자 폰 충전만으로 십이만 원 벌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대박 앱을 하나 소개합니다. 바로 캐시는 내 차지라는 앱인데요. 충전기만 꽂아도 현금이 쌓이는 완전 방치형 앱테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휴대폰 충전은 누구나 매일 하는 필수 습관이잖아요. 그런데 앱만 깔아두면 그 습관이 돈으로 바뀌는 겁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충전만으로 한 달 최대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기대하세요. 캐시는 내 차지는 폰 충전만 하면 자동으로 응모권이 쌓입니다. 앱을 켜두지 않아도 충전기만 꽂아 있으면 응모권이 하루 최대 백 개까지 적립됩니다. 심지어 충전이 백 퍼센트 완료돼도 계속 꽂혀 있으면 자동으로 쌓입니다. 응모권은 열 개당 복권 한 장을 긁을 수 있고 하루마다 최대 백 개까지 모을 수 있는 한도가 새로 열립니다. 이미 모아둔 응모권과 복권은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수확한 응모권으로 복권을 긁으면 백 퍼센트 당첨, 꽝은 없습니다. 보통은 십에서 이십 캐시 정도 나오지만 운이 좋으면 무려 만 캐시까지 가능합니다. 복권을 긁을 때는 짧은 광고를 한번 보셔야 하는데 길게 끄는 광고가 아니라서 크게 부담은 없으실 겁니다. 오히려 작은 기다림 속에서 이번엔 얼마나 나올까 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 응모권이 백 개까지 차면 더 이상 쌓이지 않기 때문에 밤 열두 시 되기 전에 꼭 수확 버튼을 눌러 응모권을 복권으로 바꿔두셔야 다시 새로운 응모권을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캐시는 현금으로 출금할 수 있습니다. 출금은 최소 이천 원 캐시부터 가능하고 한 번에 최대 삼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출금 신청은 주 일 회만 가능하며 수요일 자정 전까지 정상 신청된 것은 그 주 목요일에 입금이 진행됩니다. 만약 목요일이 공휴일이면 익영업일에 계좌이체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타이밍 놓치지 말고 삼만 캐시 이상 되신다면 매주 꾸준히 신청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출금 신청할 때 신청자 정보를 잘못 입력하면 현금 입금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신청할 때 반드시 정보를 정확히 확인 후 신청하세요. 실제 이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캐시는 내 차지를 검색 설치, 카카오로 시작하기 클릭, 필수에 체크 후 동의 클릭, 추천인 코드를 입력 클릭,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가입자도 천 원, 친구도 천 원, 총 이천 원의 보너스가 지급됩니다. 설치만 끝내면 준비는 완료. 이제는 그냥 매일 충전만 하시면 됩니다. 특히 밤에 충전기를 꽂고 자는 습관만으로 응모권이 쌓이고 아침에 일어나 간단히 복권 긁기만 하면 캐시가 쌓이는 거죠. 하루 삼 분만 투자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다시 강조드리지만 출금은 한 번에 최대 삼만 원, 주 일 회 신청 가능하니 한 달이면 최대 약 십이만 원까지 출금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핸드폰 충전은 매일 필수니까 앱만 깔아두면 그냥 벌리는 구조죠. 정말 대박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방치되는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재미를 느끼고 있고, 그동안 그냥 방치되던 충전 시간이 이제는 수익이 되는 거죠. 여러분도 매일 당연히 해야 하는 충전이 돈으로 바뀌는 걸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매일의 충전의 소소한 기대와 성취로 이어진다는 게 이 앱의 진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앱을 설치하고 충전만 하면 응모권이 자동 적립되고, 응모권을 수확해 복권을 긁으면 캐시가 쌓이고, 그 캐시는 매주 현금으로 출금된다. 이게 전부입니다. 휴대폰 하나만으로 소소한 용돈은 물론이고 꾸준히 하면 한 달 최대 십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